제가 처음에 안산동산교회 셀교회에 합격하기 위해서 책을 한 10권 정도를 읽었어요. 셀이 무엇인지 쫙 파악하고 관련된 논문도 있고 다 가서 면접을 탁 통과하고 합격이 됐잖아요. 근데 딱 막상 책은 10권 읽었는데 셀이 뭔지 모르겠어요. 에디레오 목사님의 강연, 원로 목사님의 강연을 막 들었는데 아무리 설명을 해도 셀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셀이 무엇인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. 어느 날 제가 비 오는 날에 한 셀 리더 모임, 셀 리더가 아파서 펑크가 나서 제가 대타로 들어갔어요. 그 청년들하고 2시간, 3시간씩 셀 모임을 했어요. 그 안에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. 할렐루야. 저는 셀을 이론으로 배운 게 아니라 셀을 경험했어요. 믿음도 마찬가지예요. 기이한 일들도 마찬가지예요. 이론이 아니에요. 이데올로기가 아니에요. 믿음은 경험되어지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타나는 그 놀라운 기이한 일을 각 심령마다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 마음에 소원이 있어야 돼요. 하나님, 나에게도 내 인생에도 기이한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